안녕하세요 여러분. Future Coming Up Car, Future Coming Up Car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의 모든 것을 완벽히 파헤쳐보는 시간이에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측면, 후면, 그리고 실내까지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부입니다. 그랜저의 앞모습은 단연 압도적이에요. 넓게 펼쳐진 그릴과 수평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차량을 더욱 커 보이게 만듭니다. 엘이디 라이트 바가 전면을 가로질러 이어지며 헤드라이트가 자연스럽게 통합된 디자인은 현대차 특유의 세련된 감성을 보여줍니다. 럭셔리하지만 과하지 않아요. 상위 trim에는 dynamic welcome light와 십구 인치 휠이 장착되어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길고 매끈한 실루엣이 단번에 눈에 들어옵니다. 휠베이스는 약 오천삼십오 밀리미터로 차체가 한층 길고 안정감 있게 보이죠. roofline은 부드럽게 뒤로 흐르며 불필요한 장식 없이 깔끔한 면 처리가 돋보입니다. 차체의 캐릭터 라인이 문과 휠 아치 부분을 따라 이어지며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느끼게 해줍니다. 후면부로 가보면 전면과 통일된 디자인 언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가 차량의 폭을 더욱 강조하고 밤에는 독특한 나이트 signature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트렁크 라인은 단정하면서도 우아하고 과하지 않은 범퍼 디자인이 그랜저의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이천이십육 그랜저의 실내는 정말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어울립니다. 운전자 중심 구조지만 뒷좌석 승객까지 고려한 넓은 공간과 안락함이 돋보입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 고급 소재, 그리고 은은한 무드 조명까지 세세한 부분에서 신경 쓴 흔적이 느껴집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어진 대형 dual 스크린은 미래적인 감각을 선사하죠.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었고 센터 콘솔은 깔끔하고 세련된 레이아웃입니다. 상위 trim에는 앞좌석 통풍 열선, 뒷좌석 reclining 기능까지 탑재되어 움직이는 라운지 느낌이에요. 촬영하시는 분들은 꿀팁! 나이트 signature를 켜고 끄는 모습, 휠 디자인 클로즈업, 그리고 실내 무드 등을 어두운 조명에서 꼭 담아보세요.
그랜저의 진짜 매력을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외관과 실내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파트 이에서는 엔진 성능, 주행감, 가격, 그리고 제 솔직한 의견까지 모두 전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돌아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의 성능, 엔진, 가격, 그리고 진짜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보닛 아래부터 보겠습니다. 그랜저는 여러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은 약 백구십팔 마력, 이백사십팔 엔엠의 토크를 내며 상위 모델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삼백 마력을 발휘합니다. 효율을 중시하는 분들을 위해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는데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약 이백삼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냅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복합 연비는 오 점 오에서 육 점 사 리터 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 도어 실링 강화 등으로 노면 소음을 최소화했어요. 코너에서는 안정적이고 고속 주행 시에는 묵직하고 여유 있는 느낌을 줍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날카롭진 않지만 정숙하고 고급스러운 주행감은 확실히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한국 기준으로 이 점 오 가솔린 프리미엄 트림은 약 삼천칠백구십팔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가솔린 트림은 약 사천오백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그보다 조금 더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세금과 관세 때문에 조금 더 비쌀 수 있어요. 가성비를 보면 경쟁 모델인 제네시스 지 팔십이나 기아 케이에이 혹은 유럽 브랜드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테리어 품질과 기술력, powertrain 다양성은 프리미엄 브랜드 못지않아요. 단, 시장마다 서비스 인프라나 부품 수급 상황이 다를 수 있으니 구매 전 현지 딜러 지원을 꼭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제 솔직한 의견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디자인, 기술, 정숙성 모두 잘 잡은 모델이에요. 브랜드 인지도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은 정말 훌륭합니다.
단, 더 강렬한 주행감이나 명품 브랜드 감성을 원한다면 다른 선택지도 고려할 수 있겠죠. 그래도 편안함, 기술, 존재감을 모두 원한다면 그랜저는 그 기대를 충분히 충족시켜줄 겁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랜저의 베스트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외관 디자인, 실내 고급감, 아니면 하이브리드 powertrain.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Future Coming Up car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 운전하세요.